안녕하세요. 디지털로 자기 성장을 돕는 Digital Dabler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시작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주변에서 들어보면 유튜브로 돈을 벌었다는 분들의 이야기도 있지만 사실 전문 유튜버가 되지 않아도 자신의 일상을 영상으로 남겨 기록하면서 소통하는 그런 취미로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평소 즐기는 취미 활동 영상을 만들어서 보관하기도 하고 또 새롭게 배우는 어떤 내용을 기록해서 영상을 만들어 올리기도 하죠. 이때 영상을 공개 설정을 하게 되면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되면서 또 큰 관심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유튜브를 시작할 때는 몇 가지의 단계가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 단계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고 설정하는 거, 두 번째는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는 거, 세 번째는 영상을 채널에 업로드하는 과정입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 앞서서 유튜브의 기본적인 원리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유튜브는 구글에서 제공하는 동영상 서비스 플랫폼이기 때문에 먼저 구글 계정이 필요하고 이 계정으로 유튜브 채널을 개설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유튜브 채널은 또 개인 채널과 브랜드 채널로 구분이 됩니다. 구글 계정을 만들고 처음 만들게 되는 채널을 개인 채널, 그 다음 두 번째부터 만드는 채널은 브랜드 채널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구글 계정에는 하나의 개인 유튜브 채널과 다수의 브랜드 채널을 만들 수 있는 것이죠. 개인 채널과 브랜드 채널의 가장 큰 차이점은 개인 채널은 한 명의 운영자만이 관리할 수 있지만 브랜드 채널은 여러 명의 운영자가 관리할 수 있습니다. 채널이 성장해서 커지게 되면 여러 명의 관리 직원을 채용해서 운영할 수 있는데 이때 필요한 채널은 브랜드 채널이 되겠죠. 이외에도 관리 측면에서 브랜드 채널이 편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브랜드 채널을 개설해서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구글 계정을 만들고 유튜브 개인 채널, 브랜드 채널을 만드는 과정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업로드하고 설정하는 방법과 업로드 후 콘텐츠를 관리하는 유튜브 스튜디오 관리 방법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에서 간단히 구글 계정을 만들고 개인 채널 만들기를 해본 후에 브랜드 채널은 피씨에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브랜드 채널은 피씨에서만 만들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피씨에서 진행을 해볼 거예요.
유튜브 채널을 만들기 위해서는 구글 계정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하지만 오늘은 구글이나 크롬을 사용하지 않고 바로 유튜브 앱에서 구글 계정과 유튜브 채널을 동시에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유튜브 앱을 터치해서 실행시켜 주세요. 유튜브 앱을 실행하면 아래쪽 맨 오른쪽 동그란 아이콘이 본인 계정을 확인할 수 있는 아이콘인데요. 나라고 되어 있는 메뉴를 터치합니다. 유튜브를 이미 사용하고 있다면 대부분의 경우 이미 다른 계정으로 로그인이 되어 있을 텐데요. 저도 마찬가지로 다른 계정으로 로그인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에서 구글 계정 메뉴를 찾아서 터치합니다. 그리고 상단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바로 계정 만들기 페이지로 이동됩니다. 이메일 또는 휴대전화라고 쓰여있는 이곳에 기존 계정으로 로그인을 바로 할 수도 있지만 오늘은 새롭게 구글 계정 만들기를 위해서 하단 계정 만들기를 눌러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회원 가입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계정 만들기를 누르면 개인용과 직장 또는 비즈니스용 중에서 선택해서 가입할 수 있습니다. 비즈니스 계정은 개인 구글 계정과는 다르게 회사 이름 등으로 독자적인 이메일 주소를 사용할 수 있고 회사 내부에서 직원들 간에 데이터를 공유하고 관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개인용으로 가입을 해보겠습니다. 선택하고 다음을 눌러주세요. 안내사항에 따라서 성, 이름을 입력하고 다음을 누른 후 생년월일과 성별을 체크합니다. 그리고 다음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글에서 사용할 지메일 아이디를 문자와 숫자를 조합해서 만든 후에 사용자 이름 부분에 입력합니다. 다음을 터치해서 비밀번호를 만들어 입력합니다. 비밀번호는 문자와 숫자, 기호를 조합해서 만들어주세요. 비밀번호 입력 후에 다음을 터치합니다. 그러면 이메일 주소가 완성되었고 다시 다음을 누르면 약관 동의 페이지가 보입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서 확인해보면 체크를 해야 할 약관 페이지 내용이 보입니다. 체크 후 계정 만들기를 눌러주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구글 계정 만들기가 완성되었고 새롭게 추가된 구글 계정이 아래쪽에 보이죠? 터치해주세요. 다음은 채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래쪽 계정 아이콘이 새로 생성된 계정으로 바뀌었습니다. 여기를 터치해 보겠습니다. 그럼 상단에 채널 만들기가 보입니다. 터치해 주세요. 채널에 표시할 사진 아이콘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카메라 아이콘을 터치하면 갤러리로 이동이 되고 사진을 선택하면 자르기 및 회전을 통해 편집이 가능합니다. 완성이 되었다면 하단에 있는 프로필 사진으로 저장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름 오른쪽 끝에 있는 연필 아이콘을 눌러서 채널의 이름을 다시 설정해서 채널명을 만들어 입력 후에 저장을 눌러주세요. 채널명은 언제든지 바꿀 수 있으니까 나중에 유튜브 채널에 어울리는 이름으로 다시 한번 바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름 아래쪽에 핸들이라고 있죠. 핸들은 고유의 유튜브 주소를 만들 수 있는 기능으로 채널에 의미 있는 주소를 넣고 싶을 때 아이디 같은 개념으로 만들어주면 되는데요. 이미 유튜브에서 설정되어 보이지만 내가 원하는 핸들 이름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원하는 핸들 이름으로 수정하고 저장을 눌러주면 됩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채널 만들기를 눌러서 채널 만들기를 완성합니다. 채널 만들기 완성 후에 다시 유튜브 화면에서 나를 터치해서 나의 채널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까와는 다르게 프로필 아이콘 옆에 채널 이름과 함께 핸들 이름이 보이죠? 채널 보기를 누르면 채널을 꾸밀 수 있는 페이지가 나타납니다. 중간 부분에 있는 연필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유튜브 채널의 얼굴이라고 할 수 있는 채널 아트를 만들어서 꾸밀 수 있습니다. 프로필 사진 뒤로 보이는 공간이 채널 아트 공간입니다. 배경에 있는 카메라 아이콘을 누르면 내 갤러리로 가게 되고 사진을 선택해서 배경을 꾸밀 수 있습니다. 사진을 선택했는데 중앙 부분의 사진이 잘 맞춰지지가 않았죠? 사진을 손가락으로 터치해서 사진의 위치를 바꿀 수 있습니다. 모든 기기라고 표시되어 있는 부분에 들어가는 사진 영역이 스마트폰에서 유튜브 채널을 열었을 때 보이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이미지를 잘 맞춰주시면 됩니다. 완성이 되었으면 저장을 눌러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설정해 볼게요. 설정 부분을 터치해서 유튜브 채널에 대한 설명을 입력합니다. 어떤 채널인지 간단히 소개 내용을 입력하면 되는데요. 이 부분도 나중에 다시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장을 눌러주면 유튜브 채널 세팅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구글 계정을 만들어서 유튜브 채널까지 개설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은 피씨에서 브랜드 채널을 만들어 볼게요. 스마트폰에서 만들었던 구글 계정으로 크롬 브라우저에서 구글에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로그인을 하고 유튜브 채널로 이동해 주세요. 그러면 오른쪽 상단에 내 계정의 아이콘이 보이는데요. 위쪽에 계정 아이콘이 아니라 아래쪽에 아이콘을 눌러보면 아래쪽으로 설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클릭을 하면 설정 페이지로 이동을 하는데 여기에 나의 채널 계정 정보가 보이고 채널을 추가할 수 있는 탭이 보입니다. 새 채널 만들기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리고 새 채널의 이름을 만들어서 입력합니다. 그리고 체크박스에 체크를 하고 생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처음에는 존재하지 않는 채널이라고 나오지만 상단에서 새로 고침 버튼을 눌러주면 적용이 되어서 새 채널이 만들어집니다. 이제는 스마트폰에서 배웠던 방법 그대로 채널 아트와 채널 로고를 설정해서 채널 페이지를 꾸며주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유튜브로 들어가서 하단 나 아이콘을 눌러보면 조금 전에 피씨에서 생성한 브랜드 채널이 보입니다. 터치해주세요. 그러면 채널 페이지가 보이죠? 중간 부분에 있는 동영상 관리 메뉴 옆에 연필 아이콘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채널 아트 부분을 터치해서 갤러리에서 사진을 찾아 설정합니다. 로고 부분도 터치해서 이미지를 선택해 채워줍니다. 설명을 터치해서 채널에 대한 설명도 입력해주세요. 핸들명은 나중에 의미 있는 내용으로 한번 바꿔보세요. 이렇게 하면 브랜드 채널 페이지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정식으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해보고 싶다면 이 브랜드 채널을 선택하고 영상을 업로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영상도 한번 올려볼까요? 유튜브에 올리는 영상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시청하시는 일 분 이상의 미드폼 영상과 일 분 미만의 숏폼 영상입니다.
숏폼 영상은 유튜브에서 쇼츠라고 하는 영역에서 확인할 수 있는 콘텐츠로 일반적으로 우리가 시청하는 미드폼 영상과 구별이 됩니다. 그리고 쇼츠는 영상의 형태가 세로형이라는 것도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일 분 이상의 가로형의 미드폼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유튜브로 가서 내 계정 아이콘을 누르고 영상을 업로드할 채널을 선택합니다. 조금 전에 만들었던 브랜드 채널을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하단 중앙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보세요. 여기에서 동영상 업로드를 선택하면 됩니다. 그러면 내 갤러리로 연결이 되어서 갤러리에 있는 동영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올릴 영상을 선택한 후에 다음을 터치합니다. 그리고 제목과 설명 부분에 내용을 입력해 주세요. 영상을 올릴 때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제목과 설명글을 잘 작성해 주어야 유튜브 이용자들이 검색을 통해서 내 영상을 찾아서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검색해서 사용할 만한 단어와 내용으로 제목과 설명글을 꼼꼼히 작성해 주세요. 물론 동영상 커버 이미지에 해당하는 썸네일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클릭을 유도할 수 있지만 썸네일 부분은 따로 떼어서 공부해야 할 만큼 중요한 영역이라 오늘 이 시간에 다루기는 힘들기 때문에 오늘은 썸네일, 즉 커버 이미지 설정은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자동으로 내 영상 중에 한 부분으로 썸네일이 만들어집니다. 다음으로 동영상의 공개 여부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공개 상태를 누르면 공개 외에 일부 공개, 비공개 등으로 나뉘는데 오늘은 비공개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영상을 많은 사람들이 봐주기를 원하신다면 공개 설정으로 해 놓으시면 되겠죠. 설정 후 상단 왼쪽 화살표를 눌러서 뒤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다음을 터치해서 아동용인지 아닌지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유튜브에서 아동용 콘텐츠를 올렸을 때 반드시 아동용 표시를 해주어야 합니다. 아동용 콘텐츠의 경우는 댓글 사용 제한 등 여러 가지 제약이 따를 수 있으니 이 부분은 참고해 주세요. 설정 후에 아래쪽 동영상 업로드를 터치합니다. 영상이 올라갈 때는 약간의 업로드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영상이 다 올라가게 되면 이제 내 채널에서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내 채널에 올린 영상을 보시면 이용약관 위반이라는 파란색 문구가 보입니다. 유튜브에서는 영상 업로드 시에 저작권 검토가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영상의 저작권 관련 문제를 업로드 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유튜브 운영 시 가장 유의하셔야 할 부분이 바로 저작권 관련 부분입니다. 저작권에 문제가 있을 때 영상 노출 자체가 안 되거나 채널이 삭제될 수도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영상을 올릴 때는 내가 직접 촬영한 영상이나 사진이 아니라면 반드시 저작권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영상을 올려봤는데요. 영상을 올리고 나면 이걸로 끝일까요? 영상을 올리고 나면 내 영상이 어떤 사람들이 시청을 하고 또 사람들에게 어떤 반응을 얻고 있는지 알아야 앞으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개선하고 발전해 나갈 수 있겠죠. 사실 영상 콘텐츠에 대한 피드백을 받지 못하면 영상을 만들어서 업로드하고 하는 과정에서 어느 순간 스스로 지치고 포기하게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유튜브에서는 유튜브 스튜디오라고 하는 앱을 통해서 콘텐츠의 관리 및 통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화 조건이 달성되었다면 수익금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익화 조건은 구독자 천 명, 시청 지속시간 일 년 기준 사천 시간입니다. 이 조건이 달성이 되면 광고 수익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수익 분배 조건은 유튜브 사, 채널에서 육을 가져가게 됩니다. 이 조건은 에스엔에스 플랫폼 중에 가장 파격적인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통계의 경우 의미 없는 통계 집계가 가능한 구간 전까지는 제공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그럼 유튜브 스튜디오를 한번 들어가서 어떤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유튜브 스튜디오 앱이 스마트폰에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앱이 없다면 구글 스토어에 들어가서 검색하시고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안드로이드 폰 사용자라면 기본적으로 깔려 있을 테니까 찾아서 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터치를 해주면 상단 오른쪽에 있는 계정 아이콘을 터치해서 내가 보고자 하는 채널의 이름을 찾아 터치합니다. 가장 왼쪽부터 보시면 대시보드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내가 올린 영상 콘텐츠와 함께 구독자 수와 조회수, 시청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콘텐츠 탭을 눌러보면 내가 올린 영상들을 한꺼번에 볼 수 있고 여기에서 삭제도 가능합니다. 세 번째 분석 탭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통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가 어떤 경로를 통해 내 영상에 도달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시청자 층 탭에서는 시청자 연령대, 성별, 지역정보, 그리고 시청자들이 주로 어떤 채널의 콘텐츠를 시청하는지 등 중요한 정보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댓글 탭에서 댓글 관리를 할 수 있고, 마지막 수익 창출이라고 하는 메뉴에서는 수익 창출 조건 표시와 함께 나의 조건 달성 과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건이 달성되면 애드센스 가입을 하라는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수익금을 받기 위해서는 애드센스라고 하는 구글 광고 사이트에 가입을 하고 필요한 부분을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그 이후에 여기에서 수익 창출 조건이 달성된 이후부터 수익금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떠세요? 생각보다 해야 할 게 많다고 생각되시나요? 사실 오늘 하셨던 설정들은 유튜브를 시작하는 초기에만 설정해 놓으시면 크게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알려드렸던 내용 중에 브랜드 채널을 사용해야 하는 이유, 동영상 업로드 시 해야 하는 설정 및 주의사항, 또 유튜브 스튜디오 관리 등은 유튜브를 하면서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합니다. 이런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 알고 좋은 콘텐츠 영상을 만들고 업로드한 동영상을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많이 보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고민도 필요한데요. 앞으로 차근차근 이런 부분에 대한 공부도 하시면서 즐겁게 유튜브 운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도움이 되는 좋은 영상으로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